바다를 품은 천혜의 관광도시 거제 출신 윤준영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날로 심각해지고 있는 기후 위기 속에서 우리 도의 자연재해 예방 대책 강화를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호우경보가 내려져 있던 어젯밤 아홉 시쯤 거제에서는 시간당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쏟아지면서 도로가 물에 잠겨 차량이 우회하는가 하면 배수가 제대로 되지 않아 하수구에서 역류한 물이 뿜어져 나오기도 했습니다. 거제 수월천은 범람 우려가 있다는 신고가 여러 건 접수됐습니다.
지난 칠월 장마철 집중호우로 인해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잃는 안타까운 일들이 전국 곳곳에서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우리 도의 경우 장마철 피해 규모가 타 지역에 비해 적었으나 그럼에도 경남 지역 곳곳에 여러 피해들을 안겼습니다. 이제 우리는 지난 여름 경험한 자연재해의 위기 상황이 재발하지 않도록 재해 취약 지역과 시설에 대해 재정비를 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자연재해로부터 도민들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보다 적극적인 예방 대책을 추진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이를 위해 세 가지 정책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인명피해 우려 지역과 취약시설에 대한 예방 조치를 강화해야 합니다. 경남도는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매년 안전관리 계획을 수립하고 있고 인명피해 우려 지역과 재해 취약시설을 지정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매년 각종 자연 재난으로 인한 인명과 재산 피해는 끊이질 않고 있어 더욱 적극적인 예방 조치가 요구됩니다. 특히 경남 지역 지하차도 중 침수 위험 지역과 차단 시설, 씨씨티비 미설치 지역은 신속히 정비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 칠월 발생한 오송 지하차도 참사를 반면 교사 삼아 유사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시설을 보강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위험 상황을 사전에 예측하고 모니터링 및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지난 칠월 집중호우 당시 거제시 남부면의 다포, 여차 방향 도로의 일부 구간이 붕괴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당시 박종우 거제시장이 직접 도로 순찰을 하던 중 미세한 균열을 발견하고 즉각적인 도로 통제를 한 덕분에 인명피해는 막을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이었으나 이제는 보다 과학적이고 예측 가능한 조기 경보와 사전 대응 체계가 갖추어져야 할 것입니다. 인력 중심 안전관리 체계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재난안전 디지털 융합기술 도입 방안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우리 도에서는 해당 정책의 조기 도입 정착과 함께 자체적인 디지털 기반 재난 예방 및 대응 체계를 고도화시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셋째, 재해 예방 및 복구를 위한 국비 확보에 계속해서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경남도에서는 내년도 재해 예방 사업 국비를 역대 최대인 천사백사십이억 원을 확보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지역 곳곳에는 재해 예방과 복구가 시급한 시설이 산재해 있으며 열악한 지방 재정으로 대응하기에는 한계가 많습니다. 결국 지속적인 국비 확보와 확보된 재정이 신속하게 집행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 칠월에는 국회에서 하천법이 통과되었고 국가 하천의 수위 상승으로 배수 영향을 받는 지방하천 공사에 대해 국고 지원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관계 부서에서는 변화된 제도적 환경에 민감하고 신속하게 대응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구온난화와 기후위기가 심화되는 가운데 행정의 역할과 대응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자연재해로부터 안전하고 행복한 경상남도를 만들어줄 것을 당부드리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